안녕하세요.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 iX3 전기차 8240만원 차량 리뷰 한번 계속 드리겠습니다. kicking에서 트렁크를 여실 수 있고요. 키를 몸에 지니고 있으면 열립니다. 실내에서도 닫을 수도 있고 터치해서 닫을 수도 있고 kicking으로도 닫을 수 있고 다양하게 닫을 수 있고요. M 스포츠 패키지라서 스포티한 디자인입니다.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면 iX3 오디오 사운드가 기본적으로 하만카돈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오디오도 좋고 실내 가죽은 블랙 가죽과 브라운 가죽이 있는데 지금 블랙 가죽이고요. 터치로 조정이 되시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이고 통풍 시트, 난방 시트 다 작동이 되십니다. 그리고 surround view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화질이 좋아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실시간으로 잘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안전한 차량 iX3입니다. 차량 탑승하시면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으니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